자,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시민덕희 영화 연출한 감독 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개봉 전에 저희 영화를 먼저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관객분들이 즐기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덕희 라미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 아직 개봉 전인데 정말 이렇게 일찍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모쪼록 이 시간이 정말 값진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실 때, 어, 아, 정말 좋은 영화 봤다, 재밌는 영화 봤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덕희에서 숙자 역을 맡은 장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아직 개봉을 하기 전인데 또 이렇게 궂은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보니까 제가 아는 분도 또 와주셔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아니, 제 남편 친구예요. <laughs> 네, 네. 어, 영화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좋은 인상을 받으셨다면 여러분의 또 입소문과 좋은 글도 네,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미란과 영화계의 쌍란이 되고 싶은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휴일날 어, 많은 유혹들이 있었을 텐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찍으면서 즐겁게 찍었는데 그 즐거움이 고스란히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보시고 좋은 기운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병은입니다. 네. 아, 제가 개인적으로 동원한 분들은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환호해 주셔서 너무 우리 꾸러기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다 연기 잘하는 배우분들 모여서 되게 좋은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재밌는 영화고요. 부담 없이 보면서도 또 웃고 또 감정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저희 시민덕희 영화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저희 영화 잘 돼서 여러분들 개봉 후 무대 인사에서도 계속 얼굴 이렇게 한 공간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외국 분들도 몇 분 계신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Exactly. I think so. 예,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주말 <laughs> Have a nice day. 더 이상은 무리입니다. 아, 여러분 주말 아, 너무 이제 토요일인데요. 내일까지 푹 쉬시고 맛있는 거 오늘 저녁 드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영하 막 십 도 이하로 내려가는데 어, 조금 난방을 조금 더 세게 틀으시고 너무 난방비 아끼지 마시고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예, 자꾸 미란이 누나가 적당히 하라는데 여러분들 보니까 적당히가 안 되네요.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민덕희에서 재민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우! 어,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꽉 채워진 관을 보니까 너무 기쁩니다. 아직 영화 시작 전인데 여러분들 보실 때 어, 웃으실 때 다 같이 웃으시고 화낼 때도 다 같이 화내시면서 같이 좀 시원하게 영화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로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말에 만나는 분들에게 시민덕희 재밌더라 이렇게 입소문 한 번씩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총책입니다. 예, 많이 외롭습니다. 예, 다 이렇게 좋으신 분들인데 저만 나쁜 놈이에요. 예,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영화 보는 시간만큼은 어, 욕하시고 돌을 던지시면서 보아도 좋습니다. 그만큼 저희 영화를 즐기고 계셨다라는 뭐 이야기니까요. 얼마든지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영화를 통해서 예, 무노스라는 별명을 얻고 싶습니다. 우리 강력한 덕벤저스의 어, 맞, 맞을 맞이할 그 우리 <laughs> 우리 어, 비타민 좀 주세요. 예, 갑자기. 예. 아무튼 여러분 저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저는 어, 핑거 스냅 하면서 예, 그만 사라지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씨지브이잖아요. 여기 에그지수 있거든요. 그거 좀 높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영화 잘 보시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어, 어, 가기 전에요. 어, 포춘 쿠키를 어, 배우분들이 나눠드릴 텐데 어, 수량이 좀 부족하니까요. 자리에 앉아 계시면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요, 저. 저 혹시 인사 한마디만 영상에. 어, 감사합니다.
네, 시민덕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예, 저희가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배우분들 예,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laughs> 네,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요. 어, 즐거운 주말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